조직스토킹 피해자들의 절박한 외침, 가해자 가족의 무관심이 만들어낸 지옥 같은 현실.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조직스토킹 피해자들의 절박한 외침 가해자, 가족의 무관심이 만들어낸 지옥 같은 현실. 인터뷰 진행자 오늘은 조직스토킹 피해자의 목소리를 통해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알아보려 합니다. 그런데 그동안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가해자들의 찌질한 행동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신 분은 피해자 이재훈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재훈님. 이재훈 안녕하세요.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게 되어 기쁩니다. 인터뷰 진행자, 우선 조직 스토킹의 피해를 당하시다니 마음이 아픕니다. 어떤 방식으로 괴롭힘을 받으셨나요? 이재훈 여러 방식이 있었습니다. 속삭임은 정말 기괴했어요. 예를 들어 지나가는 오토바이 배달부가 저를 지나치면서 너는 항상 저를 피하지만 다른 길로는 도망칠 수 없어 라고 외치고 가는 거죠. 마치 영화 한 장면 같았어요. 제가 못 들을까 봐 숨죽여 속삭이는 모습 정말 안쓰러운 개그 같았죠. 인터뷰 진행자 지나가는 배달부의 대사 정말 황당하네요. 그 외에도 어떤 방식이 있었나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